리딩 지저스 이 권 육 강 일 일차 성전이 완공되다. 다윗이 죽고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명령에 순종하여 성전 건축에 매진합니다. 일전에 다윗이 매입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성전 건축 부지로 선정하고 아버지가 남겨준 수많은 물자를 활용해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성전 건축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성전에서 사용할 각종 물건도 함께 제작됩니다. 성전이 완공되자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장로와 족장을 비롯한 모든 백성을 소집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지성소에 들어갔고 수많은 사람이 찬양하며 기쁨으로 제사를 지냅니다. 하나님도 이에 영광으로 화답하십니다. 이렇게 완공된 성전에서 솔로몬은 백성을 축복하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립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감격으로 가득합니다.